빠라빠빠라빠빠라빠빠. 꿈을 꾸어요. 꿈에 품에 안아요. 품에 꿈을 품어요. TV 동화 행복한 세상.
1900년대 초 미국의 뉴저지주. 평범한 회사원인 얼 딕슨이라는 사람이 연인 조세핀을 신부로 맞았습니다. 알콩달콩 깨가 쏟아지는 신혼생활. 자나 깨나 앉으나 서나 일을 할 때도 길을 걸을 때도 그는 오로지 아내 생각뿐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조세핀은 지금쯤 요리를 하고 있겠지? 아, 오늘은 아무 일 없어야 할 텐데.
일터에서까지 아내 걱정에 좌불안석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 아내가 요리를 하다가 종종 손을 다치기 때문이었습니다.
아, 맛있겠다. 또 손 다친 거야?
칼에 베이고 불에 데어서 아내의 고운 손에는 상처가 마를 날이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아내는 행복해했습니다.
당신을 위해 요리하다가 그런 건데요. 이쯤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사랑스러운 아내의 손을 치료할 때마다 그는 고민했습니다.
혼자서도 쉽게 치료할 수 있는 반창고가 있으면 좋을 텐데.
다친 손에 거즈를 대고 그 위에 붕대를 감고 혼자서 손을 치료한다는 것은 어렵고 불편한 일. 자신이 퇴근하고 집에 와야만 상처를 치료할 수 있는 아내를 위해 그는 좋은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의약품 회사에 다니면서 의료용품을 늘 가까이 하던 그에게는 어렵지 않은 고민이었죠.
반창고 위에 거즈를 미리 붙여놓으면 혼자서도 쉽게 붙일 수 있을 거야.
남은 과제는 반창고를 보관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거즈를 대지 않는 부분은 끈적거리기 때문에 먼지가 붙을 게 뻔할 터.
아, 뭐가 좋을까?
몇 날 며칠 머리를 쥐어짰지만 도무지 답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조세핀을 위해서라도 꼭 생각해내야 돼.
분명 좋은 방법이 있을 텐데. 아, 그러면 되겠다.
끈적거리는 양쪽 접착 부분에 뻣뻣한 천을 덧댔다가 사용할 때는 쉽게 떼어낼 수 있게 만든 일회용 반창고.
천만 떼면 바로 붙일 수 있으니까 너무 편한 거 있죠? 여보, 고마워요.
그가 만든 최초의 일회용 반창고가 세상에 선보이자 순식간에 세계적인 인기 상품이 됐습니다. 그는 회사에 큰 공을 세우면서 부회장의 자리까지 올라갔습니다. 단번에 부와 명예를 손에 거머쥔 그에게 사람들은 성공의 비법을 물었고 그는 한결같이 대답했습니다.
나는 성공하기 위해 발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사랑하는 아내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었을 뿐이었습니다.
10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전 세계 사람들의 상처를 감싸주고 덮어준 일회용 반창고. 그 위대한 발명의 뿌리와 시작은 오직 사랑이었습니다.